안녕하세요. 오늘은 페트병과 빨대를 이용한 간단한 놀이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. 이 놀이는 영아에게는 적합하지 않고 손 힘이 있는 유아 단계부터 가능한 놀이예요. 손으로 누르면 유령괴물이 밑으로 내려갔다가 위로 슝 올라오는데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과학 영역에 배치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다 먹은 음료수 병으로 아이와 함께 간단하게 놀이해 주셔도 좋아요. 준비물은 페트병, 빨대, 눈알, 클립, 글루건입니다. 빨대를 펴서 구부리고 반으로 접은 후 가위로 커팅, 클립을 그 사이에 끼우고 밑으로 두 개를 더 끼워줍니다. 같은 방법으로 3개 만들고 전 눈알도 하나씩 붙여주었어요. 페트병에 물 담고 모두 풍덩 빠뜨려 주어요. 끝이에요. 정말 쉽죠? 뚜껑을 잠그고 손으로 페트병을 꽉 눌렀다가 힘을 풀면 유령괴물들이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와요. 필요한 재료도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니 여러분들도 집에서 쉽게 따라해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